저 위에 있는 잔나비 걸상 따로 올라오고 있었습니다. 잔나비 걸상 따로, 아, 뽕은 몇 개 봤지만은, 아이고, 이제 다 내려와 가지고 저 잔나비 걸상 걸상버섯 따가지고 내려가려고 지금 저 밑에서 올라오고 있는데, 저 밑에 계곡에서 올라왔습니다. 아, 저 섀도우 사부님이 팔십팔 세 할머니가 지금 세 시간째 올라오고 있다고 보셨다고, 아, 보다 놀라지 말라고 하면서 하는데 뽕이 있네요. 뽕이. 야, 오늘 네 번째 뽕입니다. 보이시죠? 어, 작죠? 작아요. 작은데, 야, 밑에 뽕이 끝내줍니다. 보십시오. 이게 바로 뽕입니다. 야, 원래는 뭐 얼마나 이게 뽕을 많이 보는지. 오, 끝내줍니다. 끝내줘. 아, 지난주에, 아, 저기 저기 인제에서 봤던 거보다는 좀 못하지만, 아이고, 끝내줍니다. 오늘 기분 최고입니다. 지금 저기도 뽕나무가 있고, 저 잔나비도 따고, 여기 몇 군데 찾아볼게요. 저거도 뽕인데, 아무튼 뽕 따가지고 내려가겠습니다.